할렐루야. 우리의 지금의 모든 현실을 역전시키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요엘서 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그날에 산들이 단 포도주를 떨어뜨릴 것이며 작은 산들이 젖을 흘릴 것이며 유다 모든 시내가 물을 흘릴 것이며 여호와의 성전에서 샘이 흘러나와서 싯딤 골짜기에 되리라. 그러나 애굽은 황무지가 되겠고 에돔은 황무한 들이 되리니 그들이 유다 자손에게 포악을 행하여 무죄한 피를 그 땅에서 흘렸음이니라. 유다는 영원히 있겠고 예루살렘은 대대로 있으리라. 내가 전에는 그들의 피 흘림 당한 것을 갚아주지 아니하였거니와 이제는 갚아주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온에 거하심이니라. 아멘. 본문에 계시된 주님은 어떤 분이신가? 피 흘림을 갚아주시는 분이십니다. 이십일 절, 내가 전에는 그들의 피 흘림 당한 것을 갚아주지 아니하였거니와 이제는 갚아주리니, 이렇게 말씀하시죠. 지금 요엘서의 마지막 부분인데요. 주님은 심판을 예고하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음을 찢고 회개하며 주께 돌아오는 당신의 자녀들, 백성들에게는 오히려 그들의 죄를 사하시고 성령을 부으시며 복을 내려주시겠다는 약속을 해주고 계십니다. 그 복 주시는 것 중에 최고가 뭐죠? 복수해 주시는 것입니다. 갚아주시는 것이죠. 십팔 절에 그날에 그랬습니다. 여호와의 날이 회복될 때 산들이 단포도주를 떨어뜨립니다. 작은 산들은 우유를 흘립니다. 유다 모든 시내가 물을 흘리고 여호와의 성전에서는 샘이 터져서 넘쳐 흐르게 됩니다. 메뚜기 재앙으로 초토화가 되었던 토지가 회복되는 것을 말씀하시죠. 이것은 토지의 회복뿐 아니라 백성들의 회복도 의미합니다. 시편 팔십사 편 육 절, 그들이 눈물 골짜기로 지나갈 때 그곳에 많은 샘이 있을 것이며 이른 비가 복을 채워주나이다. 아멘. 반면에, 반면에 애굽은 황무하게 되고 에돔은 황무한 들이 될 것이라고 십구 절에 말씀하시죠. 왜 그렇습니까? 그들이 포악을 행하여 무죄한 피를 흘렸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고통스럽게 하고 피를 흘린 것이죠. 전에는 피 흘림 당한 것을 갚아주지 않으셨지만 이제는 갚아주시겠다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여호와께서 시온에 거하시기 때문이다. 여호와의 집이 시온에 있는 것에 대해서는 어제 묵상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피 흘림을 갚아주는 것은 단순한 억울함을 갚아주는 정도에 멈출 수 없습니다. 이것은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 흘리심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그의 자녀들이 예수님 때문에 흘리는 피를 의미하기도 하고요. 계시록 십육 장 육 절에서 칠 절입니다. 그들이 성도들과 선지자들의 피를 흘렸으므로 그들에게 피 마시게 하신 것이 합당하나이다 하더라. 또 내가 들으니 제단이 말하기를 그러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심판하시는 것이 참되시고 의로우시도다 하더라. 이렇게 성취될 것이죠. 하지만 무엇보다도 이 무죄한 피, 이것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 흘리심을 의미합니다. 죄인된 우리를 살리시려고 자신이 대신 흘려주신 십자가의 사랑이죠. 하지만 무지한 저들은 예수님을 무지막지하게 십자가에 매달아 버렸습니다. 예수님이 메시아이신 증거는 이겁니다. 손에 못자국, 허리에 창자국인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증, 자녀라는 증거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를 십자가에 못 박는 흔적, 자기 십자가를 지고 가는 삶의 발자국, 이게 바로 하나님의 백성의 증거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 종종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겠다고 하죠. 무엇인가를 이루고 무엇인가를 성취해서 얻어서 영광을 돌린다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의 영광 받으실 때는 바로 내가 죽을 때입니다. 내가 죽어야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결국 우리 영적인 전쟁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나 자신과의 싸움인 것이죠. 많은 신자들이 하나님과 싸우고 있습니다. 자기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려고 할 때가 참 많다는 것이죠. 요엘서 마지막 시간입니다. 요엘서 전체를 관통하는 사상은 여호와의 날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이죠. 그래서 모든 세상은 멸망할 것입니다. 하지만 반면에 여호와의 날에 이중성이 있죠. 무죄한 피를 흘리신 것을 갚으시는 날. 바로 그 십자가의 은혜 앞에 마음을 찢고 회개하여 돌아올 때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고 회복하게 하시고 복을 내려주신다는 말씀입니다. 단포도주가 흐르고 또 우유가 흐르고 시내와 샘이 터지는 그 하나님의 은총. 이사야 십이 장 삼 절, 그러므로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기르리로다. 아멘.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생수의 강이 우리의 심령에서 넘쳐 흐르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살필 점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 혹시 무죄한 피를 흘리는 데 참여하고 있지는 않은가 살펴보십시다.
누군가를 비난하고 정죄하고 공격하여 애굽처럼 에돔처럼 무죄한 피를 흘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저 군중들, 군중들처럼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일에 가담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왜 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했나요? 자기의, 자기가 옳기 위해서 예수님을 정죄했던 것입니다. 바로 내가 애굽입니다. 바로 내가 에돔이죠. 내가 피 흘리는 데 참여했던 죄인입니다. 그런 나 때문에 대신 피 흘려주신 예수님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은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리지 않습니다. 자기를 죽일지언정, 내가 십자가를 질지언정 다른 사람에게 십자가를 지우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를 따르는 자에게만 참된 쉼이 있고 참된 안식이 있습니다. 무죄한 피를 흘리는 자가 아니라 주님과 함께 십자가를 지는 일에 참여하는 자가 되어 십자가 지는 자들에게 주시는 안식과 영광을 누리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내가 낙심하고 있지는 않은가 살펴보셔야 합니다. 주님의 날이 회복될 것을 소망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갚아주신다, 하나님이 복수하신다, 하나님이 반드시 뜻을 이루신다는 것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신앙을 가져야 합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아멘. 신앙의 가장 큰 어, 독소는, 사탄의 공격은 낙심입니다. 절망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날은 우리에게 약속되어 있습니다. 주님이 갚아주실 것입니다. 이제는 갚아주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온에 거하심이라. 우리 주님이 성령님을 통하여 오늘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 또 은혜를 구하고 충만하게 채우심을 힘입어 오늘 십자가의 여정을 묵묵히 감당하며 승리하는 믿음의 권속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